안녕하세요. 모션케어필라테스 강사 전수교입니다. 오늘은 스파인 코렉터를 통해서 중둔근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 Side lying one leg circle 동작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 스파인 코렉터의 파인 부분에 엉덩이를 대고 앉아주실 거예요. 그래서 이쪽에 있는 다리는 살짝 앞쪽으로 보내서 가볍게 어, 무릎이 구십 도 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실 거고요. 위에 있는 다리는 발끝 포인하신 상태에서 뻗어 주실게요. 자, 두 팔은 스파인 코렉터에 살짝 대신 상태에서 너무 기대서 어, 척추가 무너지지 않도록 바르게 세운 상태에서 몸통이 흔들리지 않게 지지만 해주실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다리는 골반, 골반의 위치만큼 올려주실 거고요. 숨 마시고 뱉는 호흡에 바깥으로 서클 그려주실 거예요. 서클 그리면서 옆에 있는 엉덩이를 자극시켜 주실게요. 자, 저랑 여덟 번씩 반복을 한번 해볼게요. 숨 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몸통 흔들리지 않도록 유지하시면서 일곱, 마지막 여덟. 자, 이번에는 반대쪽으로 서클 한번 해볼게요. 숨 마시고 내쉬면서 아래에서 위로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마지막 여덟. 버티셨다가 발끝 터치하면서 내려옵니다. 자, 이번에는 반대쪽으로 동작 한번 해볼게요. 똑같이 아래쪽에 있는 다리는 살짝 스파인 코렉터 앞쪽으로 보내주실 거고요. 위에 있는 다리 발끝 포인에서 뻗어주실게요. 상체는 살짝 정수리부터 꼬리뼈까지 일직선 만들어 주실 거고요. 척추 무너지지 않게 스파인 코렉터에 너무 기대시면 안 되세요. 그래서 팔로 팔꿈치로 살짝 지지하시면서 어, 몸통 일직선 유지하실게요. 자, 숨 마시고 뱉는 호흡에 다리는 골반 위치만큼 올려주실 거고요. 자, 이렇게 해서 뒤로 서클 한번 그려볼게요. 숨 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옆에 있는 엉덩이 힘 쓰시면서 마지막 여덟.
자, 이번에 반대쪽으로 위에서 아래에서 위로 올려볼게요. 숨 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둘, 셋, 넷. 몸통 흔들리지 않도록 최대한 유지하시고 일곱, 마지막 여덟. 자, 버티셨다가 천천히 터치해서 내려올게요. 고생하셨습니다.